대표님실 저기 있다.
아, 저 있다.
대표님실 저기 있다.
내 사무실 저기 있네. 나 여기 언젠간 가본다 했었는데 왔다. 자, 이제 왔으니까 내 소원 성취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차트 일단 켜고 여기서 꼭 보고 싶었어, 내가 차트를.
<laughs>
영씨, 드디어 우리가 청와대 입성하게 됐어요.
와, 여기 올 줄은 또 생각도 못했어요.
예. 그러니까 아니, 여기 어떻게 운 좋게 된 건가?
이게 원래 신청해서 당첨돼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요번에 팀장님이 혹시 한번 해보자 해서 넣었다가 이렇게 딱 돼가지고.
역시 일단 지르고 봐야 돼.
맞아요.
아, 도전 정신 좋았어요.
<laughs> 아, 겁먹으면 안 돼요, 이게.
<laughs> 그러니까 여기가 입구인가 보네.
네. 네, 맞아요. 여기로 다 들어가시더라고요.
오케이, 오케이. 오늘 사람도 많이 없고 딱 좋다.
딱 좋아요, 날씨도. 와, 오, 신기해요, 너무.
오, 나 청와대 들어왔어. 청와대 들어왔어. 아, 여기가 맨날 춘추관 춘추관 하던데 여기가 춘추관이네. 일단 쓱 둘러보다 나올까?
아, 기자회견 장소.
아, 기자회견 장소. 재밌는데? 근데 오늘 사람 없는 거 아니야?
네.
지금 아니면 나중에 줄 이빨 있을 것 같은데?
그럴 것 같아요.
<laughs> 그지?
지금 찍으실래요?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됐어. 아, 그나저나 청와대 와서 진짜 해보고 싶었던 게 있어. 진짜 뭐냐면 내가 진짜 회사에서 청와대 맨날 보고 있었잖아, 매매하면서.
어떤 거 있어요? 네. 네.
그래서 아, 나 청와대에서 한번 매매해보고 싶다.
청와대 매매?
청와대 차트도 한번 켜보고 싶다. 막 그 생각이 있었거든?
어,
근데 이제 드디어 이제 차트를 한번 켜봐야겠어.
청와대에서 하면 좀 다를까요?
뭐 청와대에서 한다 또 막 다르겠나?
어, 청와대 기운 받아서 올라가는 것 같은데요, 지금?
아씨, 나스닥이 미쳤어. 요새 저점 찍고 올라간 것 같아.
아, 쌍바닥 찍은 느낌이에요.
골드도 이제 올라갈 것 같지 않아?
오, 동시에 올라가네요?
차트가 골든크로스야.
네.
일단 가보자. 일단 이거 중간중간 보고. 난 나스닥 매수 엊그제 잡아놨었거든?
아,
팔았는데 더 갔어, 씨.
<laughs> 그래서 수익 보셨잖아요.
아, 그렇게 한데 뭐 아쉽지. 항상 팔면 아쉽더라, 날라가서.
맞아요. 고려시대부터 있었구나.
아, 경북 후원. 대한민국 전국 수립 후에 1960년이면 뭐 한 60년밖에 안 됐네? 거의 한 70년?
그쵸. 근데 70년이라 해도 엄청 생각보다 오래됐네요.
맞지? 그렇죠. 나 태어나기 전이니까 오래됐네.
<laughs>
근데 이거 난 개인적으로 이게 국민들한테 이거를 오픈을 했잖아.
네. 네.
대단한 것 같아요. 좋은 것 같아.
아, 맞아요.
뭔가 좀 갈 곳이 또 <laughs> 생겼잖아. 그죠? 와, 와, 여긴 장난 아니다.
여기 뭐야.
무슨 텐트까지 쳤네. 난 저 가서 차트 꼭 켜서 볼 거야.
<laughs> 어디쯤에서 보시는 게 제일 좋을까요?
우리 저기 가운데 한번 올라가 보자.
어, 네, 좋아요.
이거 텐트 안에 들어가서 쉴 수 있나 봐. 한번 들어가 보자.
네.
나 청와대 한번 자보고 싶었어.
네. 아, 정말요?
<laughs> 청와대에서 한번 자보고 싶었어.
나중에 호텔로 개방한다 그러면 한번
야, 좋다. 호텔로 개방 좋다.
오실 생각 있으신 거죠?
그러니까요. 한번 건의해봐야겠네.
오,
대통령이 여기 호텔로 한번 어떠시냐고. 괜찮을 것 같은데?
맞아요.
기다려봐. 아, 차트를 켜봐야 되겠어. 아, 씨, 오늘 뉴욕 증시 이거 바닥 찍은 것 같지 않냐?
되게 빨리 올라가는데요?
지금 저번 주부터 계속 바닥 찍고 올라간 것 같아. 나 이거 나스닥 같은 경우 이거 12,000 이하는 매수로 봤었거든? 근데 11,500이 좋았었는데 491까지 가더라고.
네.
와, 이거 21선 돌파했으면 뭐 한동안 13,300은 가지 않겠나. 영식, 저번에 우리 남산에 한번 올라갔었잖아.
아, 그때 좋았죠.
그때 우리가 막 그 좋은 멘토라든지 막 그런 얘기 좀 했었잖아.
음, 네.
어떻게 좀 도움 됐어요?
아, 그때 이후로 제가 또 멘토님들 방송을 다 이렇게 들어보면서 있었거든요.
네.
그 중에 이제 차익남 멘토님이 아무래도 저 같은 초보분들한테 되게 이해가 잘 되게 말해주세요.
그쵸. 좀 기본 기초 뭐 좀 알려주시고.
네.
맞아. 왜냐면 나랑 파워님 뭐 이렇게 좀 실전 매매에 집중하다 보니까 약간 파동을 빨리 본다, 패턴 본다든지 뭐 진입가 봐준다든지 그거에 좀 더 집중을 했거든.
음, 네.
그러니까 아무래도 설명할 시간이 좀 부족해.
그래서 저는 이번에 차익남 멘토님이 차트를 새로 만드신다고 하길래 거기에 대해 되게 기대하고 있어요.
네.
되게 초보 친화적인 차트일 것 같아서.
맞아요. 그나저나 그 뭐지? 여기 벌써 또 청와대 다 올라왔잖아요. 와, 여기가 청와대 관저. 와, 여기 뭐 호수도 있고.
집 앞에 호수도 있으시고
와, 좋다.
한옥인데 층고가 엄청 높네요.
오, 와, 친구 진짜 높다. 야, 근데 그나저나 여기 누워서 매매하면 진짜 잘 될 것 같아. 나 노트북을 갖고 왔어야 돼. 지금 스마트폰만 갖고 와가지고.
아, 여기 딱 엎드려서 딱 와이파이 켜고.
예전에 그 대기업 회장들도 오고 막 했을 때 여기서 막, 와, 저 소나무 보여? 소나무?
아, 와, 진짜 멋있다.
저 소나무 진짜 장난 아닌데 저거? 그 소나무 중에서도 저 빨간색이잖아요.
네네.
굵잖아.
네.
저 적송이라 하나 그럴 거야. 와, 이거 적송 멋있다. 이거 사진 하나 찍고 가야지. 아, 여기야.
아, 여기서 보인다.
여기야, 여기야. 나 여기서 해보고 싶었어.
보인다, 보인다. 항상 바라만 봤지, 여기서 이제 바라보는 건 또 처음이시잖아요.
그러니까. 그죠.
그렇죠? 대표님실 저기 있다.
아, 저기 있다.
대표님실 저기 있다.
내 사무실 저기 있네. 그래, 저기서 맨날 여기를 봤었어.
맞아요, 맞아요.
나 여기 언젠간 가본다 했었는데 왔다. 자, 이제 왔으니까 내 소원 성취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차트 일단 켜고 여기서 꼭 보고 싶었어, 내가 차트를.
<laughs>
와, 이거 골든 크로스 너무 이쁘다. 이거는 거의 한번 조정을 준다 해도 12,300, 400까지 내려갔다가 더 올라가지 않겠나. 지금 쌍바닥 찍고 가는 거거든요. 나 이제 뉴욕 증시는 이제 어느 정도 바닥 찍고 올라간다 봐요. 차트 상에선 그래요.
음, 음.
영준이 생각 어때요?
저도 그러길 되게 희망하고 있어요.
아, 그렇죠. <laughs> 맞아.
아시잖아요.
그렇죠.
<laughs>
그럴 수 있지. 아, 좋네.
여러분, 저희가 오늘 드디어 청와대 운 좋게 왔는데요. 거의 뭐 약간 등산로까지는 아닌데 어쨌든 뭐 코스 자체가 너무 깔끔하고 좋거든요. 여러분들께서도 오시면은 정말 좋은 기운 받을 수 있으니까 좋은 기운 받고 이제 집에 가셔서 또 매매도 열심히 하시고요. 저도 이제 돌아가서 이제 저희 골든서퍼 멘토들과 함께 여러분들께 더 좋은 안정적인 수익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골든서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